안녕하세요. 내과식당TV 정석후입니다. 계절성 알레르기라고 하는 것은 1년 중에 특정 시기, 봄이나 여름에만 발생하는데요. 이 알레르기는 면역체계가 식물 꽃가루나 특정 알레르기 항원에 과잉 반응하여 코막힘이나 재채기, 가려움증을 유발할 때 발생합니다. 이러한 계절성 알레르기의 치료에는 일반적으로 약제를 사용해서 치료하는데, 그 외에도 생활 방식의 변화를 통해서 이러한 고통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에 특정 음식을 추가한다면 콧물이 흐르고 눈물이 나는 것과 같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고, 염증 감소부터 면역체계 강화까지 계절성 알레르기로 인한 고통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식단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과 식당에서는 이 알레르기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생강입니다. 불쾌한 알레르기의 증상의 대부분은 눈이나 입, 코, 목 등을 붓게 하고 자극을 일으키게 됩니다. 생강은 이러한 증상을 자연스럽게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생강은 메스꺼움이나 관절통과 같은 다양한 증상에 대한 자연치료제로서도 전통적으로 사용됐고, 또한 항산화, 항염증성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어서 알레르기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강차를 마시거나 또는 요리에 생강을 첨가해서 드시는 것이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음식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감귤입니다. 비타민C가 감기를 예방한다는 것은 오래된 이야기인데요. 이러한 비타민C가 풍부한 감귤에는 감기의 지속시간을 단축하고 알레르기 환자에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가 많이 포함된 음식을 섭취한다면 비염도 감소할 수가 있고요. 꽃가루로 인한 상부 호흡기 기관의 자극을 감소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알레르기가 유행하는 시기에는 오렌지나 자몽, 레몬, 라임과 같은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도움이 되는 음식은 강황입니다. 강황은 항염증제로 잘 알려져 있고, 활성 성분인 커큐민이 염증으로 인한 많은 질병의 증상을 감소시키는 것과 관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에서도 붓기와 자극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추천하는 음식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도 비타민C가 1일 권장량의 약 26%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신 염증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이 토마토에 포함되어 있는 리코펜 또한 염증 감소 그리고 알레르기를 예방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음식은 바로 연어와 같은 기름진 생선입니다. 이러한 기름진 생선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이 알레르기에 대한 우리 몸의 저항력을 강화시킬 수가 있고 천식을 개선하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천식이나 기도협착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오메가3의 항염증에 대한 기전으로서 이러한 효과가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도 정어나 고등어, 정어리, 참치와 같은 지방이 풍부한 생선을 섭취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과식당에서는 계절성 알레르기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